언니가 진짜 명답이다. 아슬아슬하게 뜯어 말았다고. 진심원 씨 화이팅. <laughs> 자, 진심원 씨 아슬아슬 어, 하나. 어, 이거 나도 이거 오늘은 진짜 사회 많지 않으니까. 어. 아우, 참. 몸매는 타고나야 돼. 그치? <laughs> 아, 미안하네. 사랑하다 헤어지면 남이 되는 걸 오래전에 알고 있었다. 오늘 한번 더 느껴본 그 기분은 예나 지금이나 좋지 않네. 다른 사람 찾기에도 지쳐버린 나, 세월이란 이런 것일까. 하루하루 지날수록 불안해지는 바람 같은 내 인생아. 사랑은 무슨 사랑, 눈물은 무슨 눈물. 친구야 보고 싶다. 술잔이 또 비웠다. 언제나 외로운 인생아 사랑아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인생아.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아. 어머야. 어. 아우, 그거는 그냥 시켜도 해요. 어, 고마. 다음부터 오빠를 내보내. 한번 안아주게. 알았지? <laughs> 뛰고 뛰고 싶어 봐도 제자리란다. 시작할 때 그 자리구나. 변함없다 변함없다 변한 게 없다. 난 돈도 없고 변한 게 없다. 사랑은 무슨 사랑, 눈물은 무슨 눈물. 친구야 보고 싶다. 술잔이 또 비었다. 영남아 까치야 보고 싶다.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인생아 아슬아슬.
아슬아슬 아슬아슬 인생아. 아니 그 서울 어디서 왔는데 난 진짜 오라버니 보기는 본 것 같아요. 확 기억은 안 나도. 송파! 송파 어디서? 문정동 거기도 살만해. 내가 스무 살 때서 그 석촌호수 앞에서 데이트 거기서 했어요? 이 사람들이 금방에 할 때도 많은데 혹시 그날 벤치에서 이렇게 저 숭 옆에서 한 사람이 그 사, 두 사람이구만. 예. <laughs> 거기 집값 많이 올랐어, 그죠? 어. 뭐든지 아무것도 모를 때 살아야 해요. 어. 나는 이 나이 먹도록 사실 월세 살아요, 월세. 노래는 노래보다도 나는 근데 그렇더라. 요즘은 노래 다 잘하잖아. 이게 저 노래보다도 목소리가 좋다고 그러더라. 근데 내가 좀 흠이 뭐냐면 내가 약간 저음 톤이잖아요, 목소리가. 근데다가 어떤 분이 그래, 이은하 목소리하고 한혜진 목소리가 좀 섞였대. 응. 근데 다 좋은데 내가 애교가 없어갖고 이 오빠를 부르면 어 이렇게 코에 힘을 주고 이렇게 약간 하이톤으로 오빠 이래야 되잖아. 나는 그거 못하고 막 나를 내가 스스로가 때려주고 싶어. 오빠야. <laughs> 아, 나 진짜 그 근데 어른들한테는 애교를 좀 떨어요, 내가. 어른들을 워낙 좋아해서. 근데 이상하게 남자들한테 좀 응?
많이 이뻐졌어요.
화장빨이라니까. 씨. 내가 이 나이 먹도록 뭐 눈을 찢었것이요, 아니면 코를 세웠것이요, 입술을 짝 찢었것이요. 다 자연산인 거 알잖아. 유튜브로 보기 때문에 손님들이. 근데 낮에 보잖아. 진상이야, 진상. 그런 개진상도 없어. 눈썹도 안 그리지. <laughs> 이거 저기 뭐지? 근데 또 개 중에는 쌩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근데 문제는 언니 길을 가잖아. 야, 이거 안 입으면 못 알아봐야 되잖아. 생얼로 다니는데 나를 알아봐. 홍단씨? 이래가면서. 그러니 내가 뭔 짓거리라고 했어. 어. 자, 우리 저 서울 송파에서 오신 그 집밥을 신청하셨네. 우리 저 뒤에 음향 보시는 언니 딸내미가 그, 저 뭐지? 송파 쪽에서 살거든. 응. 그치, 맞지? 맞지, 맞지? 응. 아유, 진짜. 아, 오늘 내가 이, 아, 오늘 내가 마사지를 했구나. 어디 가서 관리를 받은 게 아니라 그 인터넷에서 주문을 해갖고 언니들하고 <laughs> 음악을 시작하고 문질문질했어요. 아유, 우리는 어디 가서 성격이 이렇게 남들한테 받는 성격은 못 되고 우리가 해주면 해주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관리 받는 성격은 못 되고 어.
아, 알았어요. 어. 그 집 앞. 음. 혹시 언니들은 뭐 좋아하는 노래 없어? 어?
홍시.
어? 홍시. 응. 장윤정의 노래 뭐? 아, 장윤정의 노래 다 좋아요? 그럼 언니 순서를 바꿀게. 첫사랑? 야, 그 어려운 노래를. 애가타는 좀 거저먹기인데 장윤정의 첫사랑 그거 두 개 하고 저 그 집 앞. 언니 홍시는 내일 해드리면 안 될까? <laughs> 어, 자, 첫 뭐예요? 그 단장님이 나를 왜 돈을 줘? 뭐? 그만해. <laughs> 자, 그만해란 노래 마지막으로 <laughs> 첫사랑 두 개, 아, 그리고 저 그 집 앞 두 곡 가겠습니다.